자, 와, 사이즈 보세요. 땅이 꺼지면서 요렇게 요게 나와 있는 거. 오, 게 그렇지, 바로 나오지. 와, <laughs> 야, 나왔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요게 바로 피조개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바로 나와요. <laughs> 오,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커피부터 삽니다. 더워서 죽을 것 같아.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바다로 고! <laughs> 나 진짜 선글라스 안경 알 나갔잖아. 알 나갔잖아. 아, 이게 뭡니까 이게. 그래도 바다로 출발! 자, 바다에 도착! 선글라스 바꿨지롱 롱. <laughs> 여러분, 낮에 해루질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낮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여러분, 가슴장화 안 신고 왔지롱. 이제 집에 가면 등짝 스매싱입니다. 아, 저길 넘어가야 되는데, 아, 여기가 뻘밭이어서. 아, 들어가? 가보자. 빠진다, 빠진다. 너무 빠진다. 너무 빠진다. 너무 빠져. 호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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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태. 그냥 그지 됐네. 그냥 그지 됐어. 이왕 베린 몸 시원하게 바다에서 한번 놀고 가겠습니다. 다시 도전 넘어갑니다. 어우, 시원하다. 어우, 물 다니까 그냥 너무 시원해요. 와, 좋다. 자, 넘어갑니다. 와, 좋다. 야, 이 코로나에 지금 막 1800명 막 이러잖아요. 이럴 때 바다에 한번 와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코로나엔 역시 바다죠. 바다가 육지라면 내가 해루질을 못하지. 1차로 보이는 이거 있다 없다? 아, 꽝 사라져. 아, 갈매기님 똥 좀 싸지 마세요. 아, 정말 똥 보면 재수 있다는데. 자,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폐어망 뒤져보기. 자, 자. 오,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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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우와, 야, 폐어망에서 소라 잡기. 우와, 대박 사건. 와, 낮에도 여러분 get good. 자, 이것도, 이것도 있어. 와, 근데 좀 작아서 이건 놔주고 갑니다. 여러분, 작은 걸 놔주는 성숙한 해루질러 되시기 바랍니다. Oh yeah, 뿅. 소라가 나와요. 보셨죠? 지금 소라 잡는 거. 낮에도 소라 잡는 해루남 용왕님 사랑합니다. 저기 2차로 한번 또 뒤져보겠습니다. 와, 소라를 get하는, 와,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소라를 get하죠. Oh yeah, 폐어망.
폐어망에 사랑을 싣고. 어우, 야야야, 이거 꽉 박혔다. 됐어, 패스. 야, 오늘 폐어망에 걸려있는 소라들이, 오, 좋다. 야, 아, 요것도 작네요. 자, 놔줘 갑니다. 자, 또 폐어망. 아, 얘는 꽉 박혀있네. 얘는 꽉 박혀있어서 보기가 힘드네요. 폐어망 사라져. 아, 이 페트병. 아, 이게 웬일인가요? 페트병. 아, 여러분, 바다에서 쓰레기 좀 버리지 마세요. 자, 쓰레기 겟! 나와도 안 나와도 언제나 바다는 할렐루야! 아버님, 여기 피조개 나와요?
난 잡을 줄 몰라가지고.
아, 피조개 나온다. 오, 대박이다. 아버님 여기 자주 다니세요?
저기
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버님! 피조개 잡는 방법 좀 알려주시죠? 아, 저분이 고수세요? 아니, 피조개, 지금 들고 있잖아요. 얼마나 잡으셨어요?
아씨, 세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와, 벌써 네 마리 잡았네. 아, 네 마리 잡았네. 아버님, 피조개 잡는 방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지금 친구분께서 그러셨어요. 아버님이 어신이라고.
아, 누가 그래요?
저기 친구분께서. 우와! 아, 이거 아버님가, 와!
아니, 이거를 그렇게 잘 보이지를 않아.
대박 사건! 와! 그래, 이거 우담바라처럼 나오는 거, 이걸 보고 지금 계시는 거예요?
보일 거, 예, 예. 그렇죠.
와, 어신 맞네. 첫 번째는 우담바라처럼 나온 거.
예.
두 번째는 쏙.
약간 들어가고.
자, 살짝 들어가고 찾기가 쉽진 않겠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이건 아니겠죠?
기가,
어! 여기죠, 여기, 아버님! 오, 대박 사건! 그게 보인다고요, 아버님?
요거에 묻혀가지고 조금만 보일 때가 있고, 그러니까는 찾기가 아주 힘들어요.
예. 아, 어신 맞네. 와, 아버님, 인정. 자, 아버님이 저 한번 파보라고 해서, 이거! 자, 와, 진짜 있다. 와, 대박 사건. 야. 와, 아버님. 인정. 와, 아버님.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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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꽝. 아유, 그렇지. 내가 잡을 리가 없지. 이것도 아닌데.
여기 있는데,
어디, 아버님. 와. 아니, 이게 뭐가 다른 거야, 도대체. 자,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있어. 와. 와, get, good. 와, 대박이다, 아버님. 와. 야, 이거, 그래, 이거. 아이, 나 진짜 이상한 것만 계속 뜯어. 우리, 이거 있다. 와, 찾았다, 야. 와, get. 와, 나 피조개 잡았어, 피조개. 와. 자, 아버님에게 바칩니다. 조공. 아버님의 수제자. <laughs> 자, 우리 사부에게 잡은 조개 한 마리를 드리고 저는 더 내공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시부. <laughs> 자, 여러분, 요거 같아요. 요거 찾은 것 같아요. 그렇지, 바로 나오지. 와, 야, 나왔다. 자, 두 개째 get good. 사부님 한 마리 get. 자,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역시 시력이 원래 꽝이네. 왜 우단바라 여기 있었는데. 아, 이렇게 사기를 치네요. 아, 정말. 자, 이 조개는 꽝, 꽝. 자, 이거 있죠. 아, 그렇지. 자, 계속 나옵니다. 이 우단바라 최고야. 오늘 우단바라 다 잡아버리겠다. 호이쪼 초포 초포 초포. 자, 또 찾아내는 센스. 자, 과연. 오, 나온다. 역시 우단바라. Oh yeah. 이것도 한 철밖에 못하는, 딱 한 달 살이밖에 안 되는 거니까, 한 달밖에 안 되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갈 때마다 와, 와, 피조개 예술이죠. 아, 역시 여기 우단바라. Oh yeah, oh yeah. 와, 피조개 잡는 거를 배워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와, 대박 사건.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긴 겁니다. 한번 볼게요. 오, 그렇지. 요렇게 피조개를 get. 오, good. 나 이제 스승님하고 동급이 됐나봐. <laughs> 와, 나 왜 이렇게 잘 잡지? 오, 이제 막 보여요, 여러분. 아, 요거 있단 말이죠. 그렇죠. 바로 나옵니다. 오, 나 정말 신내렸나? <laughs> 용왕님 생유. 요렇게 땅이 꺼지고 여기 밑에는 무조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와, 사이즈 보세요. 땅이 꺼지면서 요렇게 요게 나와 있는 거. 오, get good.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요게 바로 피조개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바로 나와요. <laughs> 오, good. 자, 여러분, 그래도 즐거운 해루질 마치고 봉남이 돌아갑니다. 자, 오늘 진짜 하나 얻은 거는 피조개를 캐는 방법을 배웠어요. 자, 한 달 해루질, 딱 한 달 동안만 가능한 해루질이라고 해요. 자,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봉남이 돌아갑니다. 빠이빠이.
엄마?
조심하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이 좋다. 된장찌개.
그렇죠.
역시 바다는 노동이에요. 엄마 찌개.
그 요리사 이영복인가 누구 안 보고서 칼질을 하는데.
맛있네. 와, 맛있어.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laughs>